팔 번, 구 번, 십 번 무대를 만난 다음에요. 여러분들이 또 기다리고 기다리던 디에이드의 무대까지 준비가 돼 있으니까 끝까지 우리 제사 회 겨울벚꽃 듀오 가요제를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네? 현진이 형은 별별 페스티벌에 와요. 네. 일단 여기 다음에 여쭤보세요. 네. 저는 여기서 엠씨를 봐야 하기 때문에. 아, 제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자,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참가번호 육 번입니다. 이 무대는요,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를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예선전대 봤는데 굉장히 깜찍하고 소품도 또 준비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분들께서는 사실은 오늘 축하 공연차 무대에 오를 가수 디에이드를 너무나도 좋아해서 직접 만나보고 싶은 마음에 참가를 했다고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디에이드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전준수, 한혜련 학생이 준비한 무대라고 합니다. 더 자두의 김밥이라는 무대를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러브에이드를 여러분들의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몇십 년 동안 서로 달리 살아온 우리 달라도 한참 달라 너무 피곤해. 영화도 아닌 멜로 너는 액션, 난 기자 너무 지루해.
그래도 우린 하나 통한 게 있어. 김밥, 김밥을 좋아하잖아. 언제나 김밥 밥을 붙어 산다고 너무나 부러워했지.
잘 말아줘, 잘 눌러줘. 화발이 김에 달라붙는 것처럼 너에게 붙어 있을래. 날 안아줘, 날 안아줘. 옆구리 터져버린 적인 것처럼 내 가슴 터질 때까지.
게 있어. 게 치즈 참치가 세상이 변하면서 김밥도 변해, 우리의 사랑도 변해.
잘 말아줘, 잘 눌러줘. 가발에 김에 달라붙은 것처럼 너에게 붙어 있을래. 날 안아줘, 날 안아줘. 옆구리 터져버린 저 김밥처럼 내 가슴 터지게 해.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세상이 우릴 갈라놓을 때까지 영원히 사랑할 거야. 오, 끝까지 붙어 있을래.
참가번호 육 번 러브에이드 팀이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음악을 잘 아는 거는 아니지만 우리 여성분께서 갑자기 후반부로 갈수록 창법이 살짝 바뀌신 것 같아가지고 어, 마이크를 이제 김밥으로 갑자기 들고 하셔가지고 네, 긴장하지 마시고. 이게 김밥 누가 만드신 거예요?
제가요.
어, 한번 이렇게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 김, 김밥 소품을 이렇게 직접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무대를 위해서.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어, 근데 두 분 실례가 안 된다면 어떤 사이예요?
어, 저희가 팬클럽에서 만났어요.
어, 어느 팬클럽?
디에이드 팬클럽이요.
어, 정말로 디에이드 팬클럽에서 만나서 디에이드를 보기 위해서 좀 온 거군요.
네.
그럼 두 분 이렇게 알고 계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한, 한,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네.
아, 그 공표를 보고 아, 디에이드 보러 가자. 급하게 팀을 만들자.
네.
알겠습니다. 일단 디에이드 오면 꼭 사진 찍으세요. 알겠죠?
네.
마지막으로 십 초 동안 어필 시간 드릴게요. 준비! 시! 근데 이분들은 욕심이 없으신 분들 같아요. 네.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초. 준비 시작!
제발 제발 이렇게 넌 선명한데 너무도 가슴이 아파. 너만 바라보는 날.
큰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잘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가번호 육 번 우리 러브에이드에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분들의 소원이 꼭 이루어지길 저도 산타 삼촌으로서 한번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참가번호 칠 번 팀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칠 번 팀은요, 오늘 가요제를 통해 무대 경험도 쌓고 멋진 화음으로 관객의 마음을 따뜻하게 녹이고 싶다고 합니다. 손난로처럼 따뜻한 무대를 펼쳐 보일 화양연화팀의 무대를 여러분들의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여 아무 걱정 말아요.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그대여 지나간 것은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그대여 아무 걱정 말아요. 그대여 아무 걱정 말아요. 그대여 아무 걱정 말아요. 그대여 아무 걱정 말아요.
참가번호 칠 번 화양연화 팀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십 초 어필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심사위원님들 저희 예쁘게 봐주시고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만나본 팀은요, 참가번호 칠 번 화양연화 팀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제사 회 벚꽃 듀오 가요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참가번호 팔 번 팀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무대에 오를 팀은 가족애가 굉장히 넘치는 팀입니다. 팀 이름이 꾀꼬리 모녀팀이에요. 아름다운 고장 제천에서 가족과 함께 각별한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참가했다고 하는데요. 꾀꼬리 모녀를 여러분들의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꾀꼬리 모녀팀의
김선순
최지혜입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박수 쳐주세요.
아득히 머나먼 길을 따라 뒤돌아보면은 외로운 길, 비를 맞으며 험한 길 헤쳐서 지금 나 여기 있네.
끝없이 기나긴 길을 따라 꿈 찾아 걸어온 지난 세월, 괴로운 일도 슬픔의 눈물도 가슴에 끌어놓고
나와 함께 걸어가는
노래만이 나의 생명, 언제까지나 나의 노래
사랑하는 당신 있음에
언제까지나 나의 노래
아껴주는 당신 있음에
아득히 머나먼 길을 따라
뒤돌아보면은 외로운 길,
비를 맞으며 험한 길에 쳐서 지금 나 여기 있네.
나와 함께 걸어가는
노래만이 나의 생명, 언제까지나 나의 노래
사랑하는 당신 있음에
언제까지나 나의 노래
아껴주는 당신 있음에
아득히 머나먼 길 따라
뒤돌아보면은 외로운 길 비를 맞으며 험한 길에 서서 지금 나 여기 있네.
참가번호 팔 번 꾀꼬리 모녀 팀이었습니다. 어, 저는 진짜 이천십구 가요 무대를 보는 줄 알았어요. 너무 노래를 잘 부르셔가지고. 우리 따님은 당연히 어머님의 피를 물려받았겠죠?
아, 예, 엄마가 목소리가 굉장히 고우시고 항상 노래를 좋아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마지막으로 제가 십 초 어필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준비, 시작!
아이, 오늘도 시내가 도로들이 가다서다를 반복하네. 이럴 때 내 요술 방망이가 고장날게 뭐라?
깨비야, 걱정 마라. 정체되는 도로에서 제천 듀오 가요제를 보고 있으면 답답한 기분이
뻥 하고 뚫린다고.
선생님 장기 자랑을 하라는 게 아니라요, 어필을 하라고 했더니 네, 알겠습니다. 그 어떤 거 지금 하신 거죠?
아, 구연동화를 좋아해서요.
네.
한번 구연동화 제천 듀오 가요제를 넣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어, 정말 두 분이 <laughs> 끼가 엄청 많으시네. 알겠습니다. 우리 참가번호 팔 번 꾀꼬리 모녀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어휴. 네, 어필 시간에 이제 구연동화까지 듣고 다음 팀이 기대가 됩니다. 자, 이제 다음 무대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구 번입니다. 오늘 참가팀 가운데 유일하게 우리 민요를 부르는 팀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전보다는 국악이 대중화되긴 했지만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소리 국악을 알리고 싶은 마음에 이번 가요제를 참가했다고 합니다. 하랑팀을 여러분들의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괜찮아요. 놀라지 말아요. 네. 자, 다시 한번 더 따뜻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쏙대 머리 귀신 형용 정마곡방어 잠자리요 생각나는 것은 님뿐이라 보고 지고 보고 지고 보고 지고 손가락 피를 내어 사정으로 님을 찾아볼까. 간장에 섞은 눈물로 님의 화상을 그려볼까. 개궁항아 추월같이 번듯이 솟아서 비치고져 천저반측 잠 못 이뤄 호전몽을 어이 꿀 수 있나. 내가 만일 못 본 채 옥중거니 되거든 무덤 앞에 선난돌은 망부석이 될 것이요 무덤 근처 선나무는 상서목이 될 것이요 생전 쌓은 미원통을 갈아줄 리가 있더란 말이냐. 쑥대 머리 귀신 형용 정마곡방어 잔자리요 생각나는 것은 님뿐이라 보고 지고 보고 지고 보고 지고 쑥대 머리.
내가 만일 못 본 채 옥중고원이 되거든 무덤 앞에 선 남들은 망부석이 될 것이요, 무덤 근처 선 나무는 상사목이 될 것이요, 생전 사우 이원통을 털어줄 리가 있더란 말이야. 쑥대머리. 귀신 형용 정망 옥방원 잔자리요, 생각나는 것은 님뿐이라. 보고 지고 보고 지고 보고 지고 쑥대머리.
참가번호 구 번 하랑의 무대였습니다. 아까 이제 뭐 국악을 알리고 싶어서 왔더니 혹시 뭐 국악을 전공하시는 분들이신가요?
네.
오,
저희가 친자매거든요. 그래서 국악을 같이 알리고
오,
국악 자매로.
싶은 마음에 네.
오. 어, 근데 좀 약간 가까이서 보니까 많이 닮, 닮았죠? 그 사탕 먹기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따라다라다따. 죄송합니다. 네. 참가번호 구 번 하랑팀이었고요. 마지막 십 초 어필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어, 잠깐만, 또 어느 분이 언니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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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저희 국악자매 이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참가번호 구 번 하랑팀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정말 우리의 자랑 국악을 알리기 위해서 또 열심히 멋진 무대를 보여줬습니다. 자, 이제 어느덧 마지막 참가번호 십 번 팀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번 팀은요, 팀명부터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일 등을 놓치지 않겠다는 남다른 각오가 느껴지는 팀명인데, 팀명이 뭐냐면요, 상금 주세요예요. 네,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금 주세요. 여러분들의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해 아스팔트가 그늘 잡았는데 넌 강의지를 하려고 너의 보이는 필요 없어. 이런 일이 많지 않아. 내게 유혹으로밖에 안 보여. 오지마 내게 오지마.